희성아, 이거 영 점 육 맞아? 왜 이렇게 희미하게 보이냐?
네, 제, 제일
이거 맞아 이거? 좀 희미하지 않아?
초점이 안 맞네요.
아 됐다. 어, thank you thank you. 야, 임마 나와 임마.
야, 제일 가까운 사우나가 어디지?
사우나?
경대 쪽에서.
저기 센츄리에, 센츄리 일 층에 사우나 하나 있을 기다.
아, 맞다, 맞다, 거기.
어어. 그거 제일 나을 거야.
야, 해수탕인가? 거기 옛날에 그 대연 정문 쪽에 해수탕 있지 않나?
아, 그 부경 아, 예, 예.
네, 부경대.
어딘 줄 알겠어요.
거기 지금 해요?
네이버 검색 한번 해봐봐.
안, 하- 안 하지 않을까요? 워낙 작아가지고 안 하지 않을까요? 이십사 시만 할 건데 지금 사우나. 이렇게 된 거 원진 팀이 두 번 지면 저희 가능해요.
이 빨간 팀이 우리 이 다음에 빨간 팀이랑 또 하지.
어우, 쥐 올라와, 씨.
아, 이게 힘드니까 터치가 길다 계속. 내가
그래, 니 저기서 몇 분 똥 싸더만.
많이 썼지. 설사했다.
이게 위험했는데 상대편도 힘들어가지고.
짧게 탁 나야 되는데 나도 힘드니까 다리 길게 나가네.
올라오대. 좀 길게 떨어져도 잡을 수 있는데 체력 있으면.
없어. 물 좀 마셔, 물 좀.
안 뛸 거라니까? <laughs> 안 뛸 건데 뭘 물 마셔.
와, 와, 나이스.
오, 나이스.
아, 아, 나이스 아니구나. 나이스구나. 나이스.
나이스 맞아?
예, 예.
나이스!
<laughs> 수영이 형 즐겨야 돼.
나이스.
오, 빨라. 오, 아. 몇 몇이에요?
일 대 영. 수유, 아, 그, 레성이가.
우리 사장님 골랐어요?
수영이 형 팀이 이기면 우리 이 등 가능.
아, 진짜요?
아, 다음 판 이기면 이 등.
동기부여 생겼다.
어. 왜 원진이 팀이 많이 못 이겼더라고. 삼 승이고 우리가 이 승이니까.
아, 그래요?
수영이 형 팀 다 잡아가지고 우리가 수영이 하면.
아, 한 번 이긴 거 같구나.
반대 반대.
반대 반대 봐야 돼, 반대 봐야 돼. 근데 군대 갔다가 오니까
제발.
아이고.
그래서 반대 바로.
아.
그래서 빨리 한 골 더 넣어.
어, 나이스.
아, 나이스 비.
근데 공격은 아예 안 되는 거야.
나이스. 와.
공격하지 마라. 힘, 힘만 들고 별 확률이 너무.
공격 아예 생각하지 말래 볼 필요 없다고.
한 골만.
나이스.
혜성아 때려! 야이씨!
공 하나 더 어디지 우리?
주시장?
있어?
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저쪽에.
Good.
몇 분 남았어요?
이 분. 이대로 끝나고 우리 이기고 딱 이 등 하면 되겠다.
보자.
오!
잘 막는다.
맞았다 맞았다 맞았다. 이 분 이 분!
야, 뭐 일, 이, 삼 등 뭐가 있네.
이 분 남았다고.
아, 일, 이, 삼 등 뭐가 있어. 일, 이, 삼 등 뭐가 있어.
아, 일 등 많이 하면 회비 면제해주고 트로피 준다. 우리 그 연초마다 뭐 어디 가거든.
그래서 다들 열심히 뛰는 거야.
근데 비겨도 할만해요 저기.
그래?
우리 편 미안합니다. 그런 또 속사정을 몰랐네.
내 마음이 뭔지 모르겠어.
<laughs> 조금 더 열심히 뛰었을 텐데.
근데 근데 맨날 우리 내가 속한 팀만 한국 축구한다. 경우의 수.
<laughs> 경우의 수 씨발 조별리그 하나.
<laughs> 경우의 수. <laughs> 처음에 좀 두들겨 맞고 할 수 있다 경우의 수 하고 팀한테 미안하네.
다음에 다른 분을 초대하게 되면 그거 꼭 알려주고 시작해.
어, 나이스.
나처럼 대충 뛰다가 나한테 욕 오지게 바뀔 수도 있으니까.
처음에 니 데리고 간다니까 같은 팀 이렇게 할래 물어봤는데 안 한다 했거든.
어.
일 분!
갈라고.
일 분 존나 길게 해서 존나 지치게 만들어.
한 골.
그 다음에 하면 안 되나?
맞네.
성공한 사업가. 아니 성공한 인플루언서.
부영대 출신 셀럽을 찾아가겠습니다.
니 일단 해포츠 그 사람 이겼다 이거.
아, 헬스 하는 사람.
아니 그 사람 가끔 광고에 나오더라.
리스 근데 되게 많이 나와. 아, 광고 나와.
땀복 광고.
아,
나한테 왜 자꾸 뜨는지 모르겠는데.
아, 근데 광고 팔 때는 그냥 개똥이가 아, 나 유시진 줄 알았어.
그러면 자기 집안
그니까 아니, 왜 그런 걸 했지?
나이스. 오.
내가 결승에서도 그 사람한테 졌잖아요.
나이스. 너무 빠르게 길쭉길쭉해서 그냥 쑥쑥쑥.
아, 다리가 길었네.
저 너무 길었어요.
그게 좀 유명하던데 서면 바다니까.
진짜요?
몰라.
서면 피 잘생겼다고.
어?
잘생기고 피티 잘 가르치고.
근데 운동에 진심인 것 같긴 하더라.
나이스.
어, 그리고 막 여자들이랑 막 팔도
막공하겠습니다.
나이스.
함 더, 함 더, 함 더, 함 더, 함 더, 함 더.
양아치 같아.
지는 팀이 한 번 더 하긴 해야지.
튀어나왔던데 닭가슴살 하면서.
나가! 나가! 제발 나가. 끝내!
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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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
비었어, 비었어, 때려!
와!